이러므로 내가 해 아래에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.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얻은 것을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리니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 악이로다. 사람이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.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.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. 성취도 헛되다. 해 아래에서 한 일과 성취는 자체적으로 실격이다. 첫째, 객관적 시험에서 낙제한다. 사실 아무리 일해도 궁극적 성취는 없다. 우리가 수고한 결과물은 조만간 역사 속으로 사라진다. 내가 했던 모든 일을 후임자가 무효로 돌릴 수 있다. 둘째, 일과 성취는 주관적 시험에도 낙제한다. 결코 온전한 만족을 주지 못한다. 일은 근심과 슬픔을 안겨준다. 우리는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밤에도 잠을 못 잘 때가 많다. 게다가 이미 마친 일조차 썩 마음에 안 드는 느낌을 떨치기 힘들다. 잠언은 일이 만족을 가져다 줄 수 있음을 지적하지만 전도서는 우리가 흔히 느끼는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상기시킨다. 이 고역스러운 좌절은 타락한 세상에서 일에 임한 저주다. 우리 삶에 성령을 통한 하나님의 평안이 없다면 일과 성취는 밑빠진 독에 물붓기다. 노동 끝에 참으로 안식하신 하나님과 폭풍 중에도 주무실 수 있었던 구주가 우리에게 필요하다. 막상 목표를 성취하고 보니 허탈했던 적이 있는가? 하늘의 해보다 오래도록 남을 목표는 무엇이겠는가? 아버지, 완벽주의 때문에 무슨 일을 하든 눌립니다. 제 영혼에 깊은 안식을 주옵소서. 제 뛰어난 행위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음을 기억하게 하옵소서. 아멘.